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다 괜찮아. 나만의 비밀인데 알려드려야 돼요? 이거를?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거 진짜 정말 비밀인데요. 비밀이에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팬바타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가수 나비입니다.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 근황을 좀 알려주세요.
요즘 정말 열심히 바쁘게 지내고 있었어요. 이제 앨범 준비도 열심히 하고 또 감사하게도 여기저기서 많이 불러주셔서 행사나 축제 같은 노래하는 자리에 많이 다니면서 또 관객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또 라디오 방송도 열심히 하고 육아도 열심히 <laughs> 하면서 정말 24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또 앨범 준비도 하셨네요.
네네.
네. 그동안의 나비를 조금 짧게 표현하자면 어떻게 뭐 단어로 말할 게 있을까요?
사실 정말 많이 바빴거든요. 그래서 정말 훨훨 날아다닌 나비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노래도 했고 또 앨범 준비도 열심히 해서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나비는 어떠한 가수다 수식어가 있다면?
나비는 친구 같은 가수다. 제가 2008년도에 데뷔를 해서 지금까지 한 15년 정도 이렇게 쭉 노래를 해오고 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제 음악을 들어주고 함께해준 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신인 때부터 항상 했던 말이 있어요. 늘 친구 같은 마음으로 옆에서 위로가 되는 목소리를 들려주고 싶다, 힘이 되어주고 싶다, 이런 말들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제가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면서 우리 팬분들과 함께 같이 걸어가면서 친구 같은 그런 가수가 되고 싶고, 옆에서 항상 생각날 때마다 목소리를 들려주고 노래를 불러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친근감 있는 언니처럼 누나처럼 <laughs> 그렇게 다가가고 싶습니다.
햇살처럼 따사로운 너는 봄이야. 밤하늘에 반짝 빛을 내는 별이야.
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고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뮤지션인 멜로망스의 정동환 씨와 함께 작업을 했거든요. 저도 기대가 되고 정말 빨리 들려드리고 싶어요.
이번 싱글 준비하는 동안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뮤직비디오 찍을 때 이제 약간 좀 높은 곳에서 뮤직비디오를 찍는 장면이 있었어요. 살짝 <laughs> 높아가지고 제가 거기를 사다리를 <laughs> 타고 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막 립싱크를 해야 되는 장면인데, 사실 밑에 보니까 너무 좀 무섭더라고요. 근데 이제 얼굴은 웃고 있고 막 립싱크를 예쁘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화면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지만 사실 속으로는 땀을 정말 많이 <laughs> 흘리고 있었던, 한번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고개를 들어볼래. Oh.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진짜 이거 뭐 제가 써서 그럴 수도 있지만 첫 소절부터 끝나는 소절까지 정말 다 너무 소중하고 아끼는 그런 곡이지만 한 소절 제가 불러드리자면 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다 괜찮아. 힘이 들면 잠시 머물러도 돼. 가끔씩은 네 어깨에 무거운 짐 내려놓고 마음껏 투정 좀 부려도 돼.
와, 라이브로 들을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 노래는 어느 시간대에 들으면 가장 좋을까요?
어느 시간대요. 이게 이제 막 엄청 처지는 발라드나 그렇다고 막 엄청 또 달리는 댄스곡이 아닌 살짝 이제 미디엄 템포의 굉장히 기분 좋아지는 그런 신나는 곡이기 때문에 뭐 사계절 내내 <laughs> 어느 시간에 들어도 아주 좋지만 저는 혼자 드라이브 할 때 아니면 혼자 산책하거나 운동할 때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 이 노래를 들으면서 자기 자신을 또 한번 돌아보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아니면 잠들기 전에 침대에 이렇게 딱 이어폰 꽂고 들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전에 들으면 진짜 치유가 되겠네요. 네.
이번에 봄과 별과 꽃을 테마로 티저 사진 찍으셨는데 어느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네. 사진이 이번에 정말 다 잘 나와가지고 <laughs> 어떤 사진을 한 장을 꼽아야 되나? 그 첫 번째 티저 사진으로 공개된 사진인데요. 제가 이렇게 옆모습으로 살짝 눈을 감고 있고 살짝 미소를 띤 그 모습이 있는데 그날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자연광을 받으면서 어떤 특별한 조명의 도움 없이 <laughs> 사진을 딱 찍었는데 너무 그 색감과 이 톤이 너무 따뜻하게 잘 나와서 이 가사의 내용처럼 아주 사진이 따뜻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그 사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햇살처럼 따사로운 너는 봄이야.
이번 활동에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활동의 목표요. 그 전에 제가 리메이크 노래를 했었지만 새 싱글은 굉장히 오랜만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한 많은 분들께 제가 직접 찾아가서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 싶어요. 최대한 저를 불러주시고 찾아주시는 곳이 있다면 정말 좀 많이 가서 노래도 불러드리고 소통을 많이 친구 같은 그런 가수가 될 거니까 친구처럼 언제 어디서든 부르면 갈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좀 하고 싶습니다.
나비가 생각하는 본인과 가장 닮은 꽃은?
저는 델피늄이라는 꽃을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거를 꽃말을 찾아보니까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그런 꽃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번 봄별꽃 노래 가사도 이것의 어떤 궁극적인 내용은 결국엔 우리 소소한 일상 속에서 찾아가는 행복이라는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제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이 제 노래로 인해서 저의 메시지로 인해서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서 델피늄이라는 꽃을 생각을 했어요. 일단 꽃말이 너무 이 행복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가장 자주 듣는 노래는?
자주 듣는 노래요. 정말 현실적으로 뽀로로를 많이 <laughs> 들어요. 진짜로. 집에서 애기랑 이제 뭐 뽀로로, 그다음에 뭐 아기상어 이런 거 틀어주고 그렇다 <laughs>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많이 듣고요. 원래는 진짜 평소에 혼자 음악 듣고 이런 것도 좋아했는데 이게 요즘에 너무 삶이 좀 정신없이 흘러가다 보니까 혼자 있는 시간에는 아, 음악도 조금 잠시 멀리하고 싶다. 약간 요즘에는 그런 무드이고 <laughs> 집에서 너무 막 이렇게 전쟁 같은 <laughs> 삶을 살고 있다 보니 혼자 있을 때만큼은 잠시 제 귀에게도 휴식을 주고 싶어요. 네.
나비가 직접 알려주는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은?
나만의 비밀인데 알려드려야 돼요? 이거를? 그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그 제가 WSG 워너비로 활동을 했잖아요. 우리 팀 사파이어에 대해서 물어봐 주세요. 언제 또 뭐 앨범이 나오냐, 사파이어 멤버들하고는 연락을 하냐, 어떻게 지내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거 진짜 정말 비밀인데요. 이거 진짜 정말 비밀인데요.
이거 정말 비밀인데요.
비밀리에 저희가 여러 가지 구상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마 뭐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사파이어의 목소리를 또 들어보실 수 있지 않을까. 비밀이에요. <laughs> 네. 비밀이에요.
앞으로 나비하면 어떤 가수로 기억되고 싶은가요?
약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에 연장일 수도 있는데 친구 같은 가수, 그리고 편안한 가수, 그냥 계속 보고 싶은 가수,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 가수, 네, 이런 게 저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래오래 함께 가고 싶다, 이렇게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팬바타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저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나요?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저도 제 자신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저의 새 싱글 봄별꽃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좋은 무대 그리고 좋은 컨텐츠에서 인사 자주자주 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